왜 안 돼? 아이고, 여러분들 팔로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팔로우 9,400명 됐네? 뭐 만팔 기념 팬미팅이요. 팬미팅 하면 몇 명 오는데요? <laughs> 올 거야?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와? 좀 약간 우리 서로 민망하지 않을까? 얼굴을 마주하면 좀 민망하지 않을까? 여러분 맨날 채팅으로 막 야, 수제 똥! 저희 굉장히 서로 좀 민망하지 않을까요? 닉네임은 블라인드로 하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명찰 하나씩 드립니다. 거기다 자기 닉네임 적어서 돌아다녀야 돼요. 근데 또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사칭하는 사람도 있고 또 친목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안 되겠다. 이슬아, 나 간식. 이게 뭐야? 또? 배고파. 응. 알겠어. 기다려봐. 뷰시 뭐야? 아이! 아이! 아이, 진짜 나 뭔가 했네. 아이. 돌아온 <laughs> 이슬이의 초코파운드. 아이, 왜 그래. 나 뭔가 했네. 아이, 진짜. 아이, 이런 채팅 좀, 아, 이런 댓글 좀, 아이. 아, 너 자체, 나 진짜, 나 어이가 없네. 당신 배를 왜 올려요? 배를 왜 올려? 아이, 배털, 배털. <laughs> 아이, 뭐해, 아이. 야, 왜 그런. 아이, 야. 아이, 왜, 저, 이건 뭐야. 뭘 128 만들어. 아, 뭘 128 만들어. 아이, 이 삭제. 아이, 아이, 투니버스. 근데 이 한별이 엄마 있잖아. 한별이 엄마. <laughs> 내가 케로로 중사 봤을 때 어렸을 때 충격적인 장면이 잠 깨워준다고. 맞나? 내 기억이 맞나? 너무 어렸을 때 봐서 기억이 잘못된. 잠 깨워준다고 그 머리를 어? 아니었나? 기억이 잘못됐나?
와, 저.
아, 이게 뭐야? 야, 미쳤어? 아니, 나 진짜 깜짝. 아, 나 진짜 미쳤지? 응? 뭐가 진짜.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게 뭐야? <laughs> 야, 너 진짜. 뭔가. 아, 왜 그래? 아, 진짜. 아, 미쳤나봐. 아이. 동물로 알아보는 여친 타입. 강아지 타입. 곧바로 달려온다. 신이 난다. 겉과 속이 같은 밝은 아이다.
<laughs> 아, 진짜 댓글 진짜, 아이. 아니, 얘들아. 영주님 이 글도 봐주세요. 좋은 마음으로 공유해요. 뭔데 이게? 아, 야. 햄뿡 뭐야. 다리 길이. 이 중에 어떤 다리인가요? 가자! 휴지 갖고 올게요. 다리. 아, 나 완전 롱다리인데? 7.5, 7.5. 7.5인가 봐. 오케이, 7.5 나이스! <laughs> 여러분들 이번 주 주말에 그거 어때요? 여러분들의 방을 보여주세요. 여방보 어때요? 또 심노잼 컨텐츠네. 진짜 여러분들 됐어요. <laughs> 언제 할 건데? 아우, <laughs> 한 번만 물어봐. 이번 주 뭐 금요일이나 토요일? 일요일? 금토일 방송하니까. 자, 여러분들 카페에 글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자자. 잠깐만요. 캠 좀 킬까? 아, 근데 게임 선물은 제가 왜 안 받냐면 좋은 마음으로 선물해줬어. 근데 내 스타일 게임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안 하면은 좀 속상해 하실 것 같아서. 어?
내일 롤체 새 시즌인데 하시나요?
내일 롤체 새 시즌이구나. 아, 어쩌지? 이번 롤체 하신 분들 재밌나요? 한번 해보신 분들 롤체 재밌어? 카나타님이 재밌다 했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이 롤체는 좀 제가 적응하고 제 입맛에 좀 맞춘 다음에 방송에서 꺼내야지, 이렇게 모르는 상태로 어버버하게 이건 뭐야 저건 뭐야 하면은 너무 볼맛이 안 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좀 공부를 해서 하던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 레이트는 왜 하냐고? 레이트는 재밌잖아. 가지양 해주세요. 자, 그러면 손 풀었고 가장! 아, 내일은 내 머리 좀 감아야겠다. 아니, 여러분들아, 제가 샴푸를 사서 아까 온 걸 봤는데 용량이 너무 작네. 좀 비싼 샴푸인데 용량이 너무 작네요. 안 물어봄? 아, 여러분 유튜브 맞아. 유튜브 올라갈 거예요. 이번에 저 편집자님이 갑자기 확 바쁜 일이 생기셔가지고 조금 뜸했는데 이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여러분들 맞아. 또 제가 또 편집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 나 팬튜브가 좀 꽤 있던데? 뭐 영주 영주라는 채널도 있고 영듀샤크였나?
근데 어떤 채널에는 조회수가 막, 어? 10,000 조회수 넘고 그러던데? 너무 감사하게도, 어?
응응, 그거 다 보면 시간이 뚝딱 하더라고요.
아, 진짜 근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 천치를 감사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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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어? 돈 내놓으라는 게 아니라, 뭘 돈을 왜 줘, 나한테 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또 그렇게 또 봐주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또 유입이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하려고 그런 거지. 내가 뭘, 어? 저 팬튜브 유입이에요. 아, 그래?
그 채널들 수익 발생하면 바로 고소고.
아이, 그런 게 아니라, 응? 걱정 마라. 내가 댓글에 유입 꺼지라고 하고 왔어. 응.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아, 그리고 조만간 카페 카테고리 하나 만들게요. 당신의 방을 보여줘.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단 틀고 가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이고, 그럼요. 아, 2만 치즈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여러분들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응. 갈게요.